세 시인데 오늘은 경상북도 의성으로 출장을 갔다 오는 날이라서 잠실까지 갑니다. 지금 하, 출장을 가면 좋기도 한데 이럴 때는 좀 힘들기도 하죠. 어쨌든 택시를 타고 잠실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선생님 좀만 빨리 갈 수 있을까요?
진짜나 빨리 저희도 빨리 다닐수록 좋아요.
예. 네. 농촌에 오면은 신기한 게 되게 많은데, 여기 벼 밭이잖아요. 아, 벼 밭이라 논이 있잖아요. 여기 우렁이가 있어요. 음, 살아서 움직이고 얘네들이 다 해충들을 뭐 먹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가끔씩 출장을 오면 이런 거 보는 맛에도 이런 거 보는 맛에 출장을 오는구나. 아, 저 개구리도 있어요. 보면 개구리, 벌도 많고. 잘 보이나? 아무튼 삼월, 오월 이럴 때보다 논에 벼들이 엄청 자랐네요. 제 건 아니지만 뭔가 뿌듯한 기분도 들고 그렇습니다. 앉아. 옳지. 손. 손을 주세요. 어이구, 잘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조심히 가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완전 피곤해. 거진 오늘 이십 시간을 밖에 있었네요. 아, 주말엔 푹 쉬겠습니다. 안녕. 안녕.
버스를 타고 성공한 농촌 마을을 찾아 그 매력에 흠뻑 빠져보는 농림축산식품부의 해피버스데이 프로그램. 올해 스물여덟 번째 여행은 충남 예산에 있는 은성 사과농장과 한국토종씨앗 박물관인데요.
십일월에 후지 품종이 있는데요. 당도가 제일 높은 거는 감홍이 제일 높아요. 시월에 따는 사과가 제일 높고 맛에 조화로운 거는 후지가 제일 좋아요. 그럼 자홍은 얘는 처음 나오는 사과. 올해 첫, 예, 예. 제일 그래서 새콤달콤한데요. 여름 사과 같은 경우는 한계가 있어요. 이게 맛의 깊이나 그다음에 또 하나 여름 사과에서 제일 어려운 점이 뭐냐면 보관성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야, 짱 크다. 여기 있는 거를 따서. 어, 진짜 크다.
백설이가 백설이.
얘 이름이 뭐예요? 백설이? 말 잘 듣네.
백설이 가져가야 돼.
엉덩이 조심해야 돼. 막 꼬리 이런 데는 만지지 마.
하나, 둘, 셋.
농촌으로 놀러 오세요.
무슨 물고기일까? 무슨 물고기였죠?
가면 줄고기. 가면 줄고기?
남자
줄고기.
어, 떨린다.
대박!
아, 날씨 좋다.
우와, 우와. 대박! 혼자, 혼자 밀어줘요.
하이파이브.
네.
잠깐만.
뭐 할 거예요?
아들 엄마 소개로 오늘 처음 보게 됐는데 설레네요. 네, 오늘 어떤 체험을 하게 될지 아들이랑 아들 신랑 열심히 살펴보겠습니다.